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갑니다. 일월 십삼일 수요일 말씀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라는 장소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것처럼 당신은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그곳은 당신이 살아가는 새로운 장소이며 그리스도라 불리는 곳입니다. 당신은 이곳에서 어두움에 대한 통치권을 갖고 다스리며 군림합니다. 예를 들어 밤에 악령에 시달렸거나 악몽을 꾸었다면 그것은 당신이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어디에 있는지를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자신이 누구이며 어디에 있는지 알기 때문에 절대 그런 일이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당신은 더 이상 구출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로 왔을 때 당신은 이미 구출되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말씀. 그리스도 안에서 사십시오. 어디를 가든지 그리스도의 분위기를 가지고 가십시오. 당신의 새로운 집 그리스도 안에서 그 당신은 그분의 능력으로 보호되고 지켜지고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이 사실이 당신이 살고 있는 물리적인 집만큼이나 당신에게 실제적이어야 합니다. 이것을 인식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좌절, 낙담, 두려움, 아픔, 질병, 허약함을 모르고 살 것입니다. 당신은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크리스 목사님, 저는 거듭난 지 여러 해가 지났지만 지금 몸에 문제가 있어요. 간단합니다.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과 그분 안에 있는 당신의 권세를 이해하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네게 속한 것 안에 서 있다. 나는 고통을 거절한다. 나는 허약함을 거절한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서 있다. 그리고 나서 당신의 팔로 몸을 감싸고 몸아 복종해라 라고 말하십시오. 당신의 몸은 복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은 사탄의 영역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사탄, 아픔, 질병, 죽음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위대한 영광과 통치의 장소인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오늘은 당신은 그리스도라는 장소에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은 말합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우리는 더 이상 흑암의 권세, 사단의 영역에 머무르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사랑의 아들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오늘 제목처럼 그리스도라 불리는 장소에 우리는 있기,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곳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두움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있으며 어두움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두움에 속한 두려움, 아픔, 질병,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장소에 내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에서 발견하고 우리는 어두움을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사단의 나라에 구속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유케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둠의 권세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하지 못했던 것들을 우리는 말씀 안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왕으로 이미 군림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얼마나 명확하게 실질적으로 인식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누리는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그리스도의 분위기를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보호되어지고 있고 지켜지고 있고 안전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아는 사람만이, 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는 사람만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왕으로 통치하고 다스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삽니다. 나는 어디를 가든지 그리스도의 분위기를 가지고 갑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보호되고 지켜지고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아멘. 나는 영, 위대한 영광과 통치의 장소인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스리는 권세와 군림할 수 있다는 왕으로서의 위치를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는 승리하고 다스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함께 참고 성경 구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십시오. 새 것이 됐습니다. 아멘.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빛 가운데 있는 성도의 유업의 몫을 받기에 합당한 자격을 여러분에게 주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어두움의 권세에서 구해내셔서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우리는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어두움의 능력, 통치, 지배, 권세에서 완전하게, 완전한 보호 안으로 옮겨졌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고 그리스도의 통치권으로 기능합니다. 나는 사탄의 영역에서 아주 멀고 훨씬 높은 영광의 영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 있습니다. 나는 사단 위에 있습니다. 할렐루야!